여러분, 그 아랍 계통의 신사들 달려가는 거 보셨어요? 로브를 입고, 입고 있기 때문에 못 달려갑니다. 하인들과 아이들만 달려가는 게 유럽, 아니, 그 중동 문화입니다. 근데 아버지가 달려가십니다. 긴 로브를 입고 아마 달려가시면서 넘어지셨겠죠. 아들을 보니까 달려갑니다. 달려가서 강권적으로 새 옷을 입히십니다. 성경을 보니까 새 옷을 입혀라, 주라 그러지 않습니다. 하인들에게 입혀라, 가락지를 끼워라, 새 신을 신겨라. 강권적으로 하세요. 강권적으로. 주지 않습니다. 입혀버리십니다. 그리고 또 뭘 하시는지 아세요? 그때 그 아들이 무릎을 꿇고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사오니 아버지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했을 때 아버지가 그의 입을 막고 잔치를 벌리십니다. 오늘날 미국 버전으로 썼으면은 아버지, 내가 아버지한테 아들 되기 합당치 않습니다 했을 때 아버지가 shut up 그랬을 거예요. Shut up. 왜 그런지 아세요? 네가 언제 합당해서 아들이었냐? 너는 합당해서 내 아들이 아니고 혈통으로 말미암아 내 아들이다. 혈통이에요, 혈통. 여러분, 아들, 제가 제 자식 보고 뭐 시험 점수가 얼마나 돼야, 어느 대학 가야, 어, 어느, 어느 회사에 이제 들어가야 내 아들이다, 그럽니까? 아니에요. 그걸 못했다고 아들이 와갖고 내 아버지의 아들 되기 합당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저도 shut up 그러죠. 네가 언제 합당했고 내 아들 되었냐? 네가 언제? 한 번도 합당한 적 없어. 너는 혈통으로 말미암아 내 아들이 된 거야. 여러분, 제가 그, 그 탕자의 스토리를 보니까 그날 아들이 집으로 돌아온 게 아니고 아버지가 집을 갖고 아들에게 간 것입니다. 강권적으로 하신 거예요. 강권적으로. 여러분 아시겠죠? 이게 하나님의 언약입니다. 이 언약을 어떻게 해서 이루시죠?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.